일단.
아,
아니, 뭐 하자는 거야, 시프팅이.
홍삼, 홍삼. 어, 집에다.
<laughs> 집, 집이랑 친해졌잖아. <laughs>
<laughs> 집에 우리, 우리 둘한테, 맞지?
<laughs> 아, 생각할수록 미안하네. 그냥 놀러, 우리 이 장난 안 따도 상관없었는데, 그지?
어.
그냥 장난치러 간 건데.
아래.
아,
야, 지금 좀 늦게 싸우는 게 낫지 않아? 주보 때문에?
음, 그렇지. 야,
어디 봐. 결, 결투야.
짜치당한 집에.
<laughs> 짜치 당했는데 왜 못하는 수호 때문에 더 열받은?
수호 때문에 더 빡친 집에.
<laughs> 수호 때문에 더 빡치네.
야, 얘 나, 나, 얘 나 녹이려고 한다, 얘. 앞으로 좀 와라.
음.
수어 내려서, 도, 디, 뭐야. 나 땡길 것 같아. 네.
언니 나 키트 바꿔서 멍따도 이해해줘.
온다.
알았어.
응.
들어가?
싸울 거야. 나 일 번부터 물자.
나 치유 친다이. 원치야, 얘네.
일 번 딸! 오케이.
이 번.
일 번 짤.
바로 이 번.
우리 차단.
나 내려왔다 올게.
나 마비.
치유 침묵.
부활 중, 이 번 부활 중.
침묵.
나 띵. 이 번 가.
주보 끝나면 내가 눕게.
이 번 가.
서열병.
승에 썼고. 이번 보호진.
치유 소부 땡겨. 끊었고.
이 번 죽여.
이번 딸. 내려갔다.
내려왔다. 삼 번 봐.
따라가.
삼 번 봐.
치유
내려와.
어, 잠깐만.
충에
따라 내려와.
삼 번 다 내려갔어.
빠졌어.
따라 내려와. 이 번 봐.
이번 땅 그냥 깐다.
나 계속 어글.
아, 나 떨어졌어.
해가,
치유 침묵.
이거, 아, 뭐, 아니, 아니.
신속.
나 계속 어글. 나 땅 킥 좀만.
이번 다, 이번, 이번 다 빠졌어. 잡을 수 있다.
나 이 번 띄워줄게. 아니다, 안 띄워도 되겠다. 치유 층에 있어?
치유 충이 없어.
컷.
이 번 짤.
치유 전보.
삼 번 봐. 전보 사 번 봐.
이번, 아.
삼 번 전보.
나 간결. 일 번 위.
해가,
훼손.
자, 이 번 봐.
사 번 딸.
이 번 봐.
사 번 짤. 사 번, 사 번.
이 번 봐. 아니,
오케이.
나 넉백.
이 번부터 봐. 이 번부터. 괜찮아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얘 노도핑.
나 마비.
수갑.
나 계속 어글. 나 땅 킥기 이번에 내려오면.
다 갔다.
이 번 넉백.
분파, 분파.
정물.
삼 번 가.
오케이, 삼 번. 일 번 공절.
쳐, 그냥. 쳐.
아!
아,
왜, 왜, 왜. 땅이다. 아, 다행이다.
음.
와, 야, 땅.
내 마비인데?
땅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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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아.
아.
징 불러, 징.
일 번 간다? 일 번 가자.
용돌 점사.
나 속봐.
아이, 씨발, 땅 한 번만 키자. 땅 켰어?
아, 소부 위치 좋고요. 일 번 가자.
일 번 딸. 수갑.
얘 땅?
땅 쳐.
그냥 깐다?
나 계속 어글. 어,
딸.
훼손.
나 계속 돌게.
뛰었어?
나 딜 못한다.
구강, 아, 쾌강?
보호.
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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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.
아, 사이드다.
와, 이, 야, 이것들, 아니야, 나 아니야.
일 번 사이드인데, 나한테?
이 번 가, 이 번 가.
사이드 맞는데?
치유 계속 쳐, 아래.
나오고로, 나오고로.
어, 치고 있어.
나 땅. 땅에 생자.
아, 너 어때?
아, 제발. 아!
공절.
어,
난가? 나네.
바로 치유가, 그냥. 치유가.
나 죽는다.
어. 소부 돼요, 언니?
하고 있어.
삼 번 고, 삼 번 고, 치유.
아,
누가 하고 있는 거야?
나 영절이야.
내가 하고 있어.
어, 어. 자, 일 번 보자.
아, 씨발.
부활 제가 넣을게요.
아, 생각 괜히, 괜히 꼈다.
나 헬.
전보. 전보, 전보.
이 번 가, 이 번.
부활 들어갔어요.
어.
아, 오케이.
이 번 이제 나와.
어, 죽여, 죽여, 죽여.
또 간다.
아니야, 나 돌.
이 번 가는 중.
부활 넣고 있어.
오케이.
일 번 전보거든?
권능의 점사.
이 번 넉백. 아, 씨.
나 넉배.
영절, 커피. 수현이 바로 마차할 거.
풀었어, 풀었어.
안 넣었다. 수현이 일.
리딩이 부활 들어갔어?
쾌강.
들어갔지? 나 띵이야.
음.
이 번 가는 중이다.
음.
오케이.
아, 나 간다, 이거.
일 번 전보 끝.
아,
일 번 전보 끝.
권능이 잡게?
일 번 가자.
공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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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절.
공절.
아.
아, 이렇게 세 번 다 굴러다니. 이십 초.
상, 상자 이십 초. 나 그냥 바로 반대쪽 올라갈게, 그냥. 부른 김에.
불 있어. 다 가혹행 따라서 올라가. 한 군데만 가, 그냥.
나 올라왔다, 여기.
얘네, 나 얘네 집 쪽 올라왔어, 근데.
음. 나 그냥 자부해서
누나, 무, 누나랑 수현이 무조건 까. 나 정화하지 마, 그냥.
언니 까줘.
포획 조심해.
나 띵.
둘 다 까, 둘 다 까.
가운데 거 봐. 한 명 가운데 봐.
깠어, 깠어, 깠어. 폭, 폭.
가운데 봐, 그럼. 가운데 봐.
오케이, 가운데, 가운데 고.
아, 까였다.
나 마비.
괜찮아, 폭, 폭만 챙겨도
일 번 간다.
우리 거 못 갔어,
어디야.
아, 집으로 와,
아직.
어, 아, 집으로, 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집으로 와.
집, 집으로, 집으로.
까였어, 중앙 거. 음. 부활.
아, 우린 속박이 더 좋은데.
너 리딩이랑 걸어?
리셋되기 전에 잡아야 돼.
어.
내가 가오장 걸게.
에헤이.
괜찮아. 음.
나 되는 거 돌, 돌진 하나?
아, 짤리 먹고 내자 깎게 하나 보면.
이번에? 이건 아니야.
이번에 말고 십 분 타임, 십 분 타임에.
음.
언니, 우리 진짜 십 분 타임에 풀자.
음.
에... 그러니까 맞딜 가면 우리가 진다.
무조건 자.
수호에, 저구에, 황천, 막 이러면.
수호랑, 어, 정령 있어서.
야들 주보 있지? 아, 주보 썼지, 아까.
어, 주보 썼어.
어, 썼어. 주보는 안 와.
안 올 거야.
주보 아까 십팔 분 때 있었어, 십팔 분 때.
온다.
이번에 균도자 쓰지 마, 그냥. 일 번 보고 가자. 전부 이 번.
오,
아, 삼 번 가자.
일 번 전보.
치우 가자. 치우 가자.
오, 오.
치유 충에 빠졌어.
음. 정령 견제 좀 해줘.
저, 정령 전보고 절규.
나.
공절이야.
한번 띄운다. 한번 띄웠다.
어, 나, 씨.
나 마비.
아, 리딩이 잡으되지?
아, 치. 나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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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한 손 있을까, 리딩아.
나 돈다.
공절 같은데?
불렀다.
여기 다 그러면 곤란해요.
나네.
거리를 벌려, 아예.
네.
견제할 시간이 없거나 이러면은 거리를 걸어, 벌려.
아.
소부대야?
먹을 거야. 삼, 어, 뗄 거야?
하고 있어.
음, 잡아, 잡아. 일 번.
영절 꺼놓고.
나 개동학을. 난 딜 못하겠다. 난, 난 딜 안 한다.
해가.
일 번 가는 중.
왜 넘어지냐? 어, 일 번 가는 중. 나 균만 켰다.
넉백.
치유 침묵.
돌자 안 켰다. 이 번 침묵.
나 마비.
아, 넘어진, 넘어진 타이밍하고.
아, 존나 넘어지네, 씨발.
음. 내가 리딩을 아니까 나만 진짜 치네.
가오. 나 진망.
넉백. 일 번 짤.
딸, 컷.
이 번 가자. 아, 치우 가자, 치우.
오케이, 삼 번.
계속 어그로.
치유 충에 아마 왔을 거야.
다 눕혔다, 일단. 나 돌짝 깠다, 그냥.
에? 나 어글.
치유 충에 빠졌어.
구 번 썼나?
침묵.
뛰어.
잡을 수 있다.
나, 나 넉백.
오케이.
나 넉백. 바로 이 번 가.
컷.
오케이.
해강.
나 어글. 치우는 일어날 거야.
어, 보고 있어.
삼 번 봐.
삼 번 일어났고.
일어났어.
삼 번 바로 봐.
바로 넉백.
띵.
짤.
컷.
내가 땅 올릴게. 이 번 가자.
일 번 있다. 일 번 위에 있다.
이 번 땅이다, 그리고.
봐, 사 번 봐, 사 번.
아, 넘어지는 타이밍 봐. 사 번 딸.
일 번. 공절, 공절, 공절. 끊었다.
나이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전보.
나 버려, 나 버려.
사 번 가, 사 번 가.
사 번 노균.
치유, 치유 시부했어.
사 번 봐.
딸.
사 번 짤.
일 번, 어,
오 번 가.
치유 나왔다. 치유 위로 올라가, 나
컷.
나이스.
올라가.
일 번 가. 아, 봐. 이 번 가, 이 번.
일 번 전보 끝, 전보 끝나가.
이 번.
이 번 가, 이 번.
어, 어.
사 번 부활.
오케이, 이 번 가.
소부 땡겼어, 얘.
서브.
이 번 짤. 사 번도 있고.
육 번 자르자. 일 번 바로 보고 가자.
치유 내려갔어.
일 번 전보 끝났거든?
자, 치우 가자. 치, 바로 치우 가자.
치유 띵. 침묵.
풍 줘봐. 균 올려.
어.
나, 나, 나 살려야 돼. 이거 살려야 돼. 일 번 가.
일 번, 일 번.
일 번 가.
언니 신속 차단 올려주고 불리러 가도 될 것 같아.
컷. 아, 아, 땅, 땅,
어.
아니야, 아니야,
땅, 땅.
아니, 안 쳐, 빼.
아니야.
괜찮아, 쳐.
어?
죽여, 죽일 수 있어.
뭐, 내리라고?
불 내려가, 어.
어.
일 번 짤?
사 번, 사 번, 사 번.
신속 올렸어. 나 간다.
어.
지금, 아,
사 번 컷, 사 번 딸, 컷.
오 번.
근데.
나 속!
어.
헌능아.
어.
응.
치유 여기 불 앞에서 지켜. 나 못 내릴지도 몰라.
그냥 와. 어, 그냥 와. 다 잡아놓고.
어, 나 못 내려. 애들 다 나 치고 가.
육 번 잡자. 육 번까지 잡아.
육 번 잡아야 돼.
육 번 잡고.
무조건 잡아야 돼.
내자, 내자, 내자.
내자.
내자, 내자.
바로 크나시래. 와. 나 투자 간다.
나 영절 돌리고 얘들 갔어.
음.
가운데 거 까.
까고 있어.
나 그냥 창가 올릴게.
저 십오 할, 아, 아니다, 아니다.
아.
음. 잠깐 바로 올려야지.
해가.
아유, 너 끌려서 끌려서.
화면 꽂아.
내가 꽂을,
어!
괜찮아, 수인 안 굴렸어.
나 측변.
어.
나 힐.
나 쌍수딜 중.
나 힐. 나 최대한 버텨야 돼.
야, 나 폭탄, 폭탄 깠어.
하고 있어.
나 불 안 내리고 그냥 나가.
성물.
뭘, 어.
해강.
나 땅 올리고 딜 중.
나도 땅 올리고 들죠.
아, 윤재.
계속, 계속, 계속.
나 다가다 뿌려 가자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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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맞아, 맞아.
이드 감옥 용돌이 쪽.
이도 가면 얘네 쪽, 얘네 쪽으로 갈게.
아, 나 불렀어. 영절.
어. 언니 그냥 거기 갔다 와.
어, 버려, 버려, 버려.
이건 이겼다.
저, 잠깐만, 나 폭 하나 남았어.
던져.
음, 나 지금 띵. 그리고.
나이스.
오.
와, 고생하셨.
있어요.